푸르미는 하람이 말에 고개를 끄덕였고 푸르미는 다현이에게 가서 같이 빌런이 되자고 말했다.
저기 다현아.
응? 푸르미 언니 왜?
나랑 같이 빌런이 되어줄래?
응? 빌런이요? 언니랑만?
아니, 우리 리더랑 같이.
와, 재밌겠다. 좋아, 할래.
푸르미는 하람이 말대로 다현이를 레인보우로 섭외했다. 그리고 푸르미는 하람이에게 물어보았다.
이제 뭘 해야 해요?
그러게, 아직 우리 세 명으로는 부족해.
이번에는 선배들이 데려오는 거 어때요?
선배들? 라운 선배랑 라운 선배?
그거 좋네요.
한편 여유리 쪽도 다른 동료를 찾기 위해 돌아다니던 중 학교 복도에서 도아랑 시온이를 발견했다.
어라, 저기 유은션 선배랑 백도아 선배다.
정말이네요. 저 선배들한테도 부탁해볼까요?
선배가 가봐요.
알겠어.
여유리는 복도에서 이야기 중이던 시온과 도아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저기 선배들.
후배님, 무슨 일이야?
우리에게 무슨 일이라도.
선배들, 저희와 히어로 해보실래요?
히어로?
히어로라 재밌겠는데?
관심 있으세요?
난 관심 있지. 시온이 넌?
음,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그럼 도아 선배도 하실 거죠?
와,
시온 선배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생각해볼게.
네?
시온이는 집에 가서 형인 시안이에게 히어로 관련 이야기를 하였다.
저기, 형.
응, 시온아.
네, 후배인 여울이가 나보고 히어로를 하자고 하는데.
히어로?
네가 히어로를 할 수 있을까?
하고 싶어? 그 히어로라는 거.
응, 하고 싶어.
히어로가 되고 싶다고? 그거 위험하지 않아? 음, 너가 하고 싶으면 해봐. 히어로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시온이가 하고 싶으면 형이 허락할게.
응, 형, 허락해줘서 고마워.
그래, 그 대신 조심해야 한다.
응, 알겠어, 형.
시온이는 시안이에게 허락을 받고 다음날 여유리 반으로 찾아가서 히어로가 된다고 말을 한다.
저기, 여울아, 그때 히어로 하자 했던 거 있잖아. 나 히어로 하기로 했어.
정말요? <laughs> 좋아요. 잘 부탁해요, 선배.
그래.
이제 한 명만 모으면 끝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이걸 모르고 있던 하람이 쪽은 두 명의 동료를 찾기 위해 다현이랑 푸르미를 데리고 그때처럼 학교 뒤쪽으로 갔다. 그런데 거기서 고삼 선배 두 명이 놀고 있는 걸 발견한다.
어, 고삼 선배님들이 왜 여기 계시지?
그러게요. 선배님들이 왜 이런 곳에서 놀고 계시지?
하람 선배, 가서 한번 물어봐 주실 수 있나요?
내가? 어, 무서워 보이는데.
괜찮을 거예요. 저를 보여도 착하지 않을까요?
응, 아, 알겠어.
하람이는 놀고 있던 라윤과 라온에게 다가가 조심히 물어보았다.
저기, 선배.
뭐야 너희. 너희가 어떻게 여기로 온 거야?
이곳은 우리 둘만 아는 곳인데.
선배님들, 실례지만 저희와 함께 빌런이 되주실 수 있나요?
빌런? 너희 같은 어린이랑?
다쳐서 울지나 마.
선배들의 말에 하람이는 잠시 고민을 하다가 말을 이어서 덧붙였다.
선배님들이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해드릴 테니 저희와 함께 빌런이 되어주세요.
그래? 원하는 거 무엇이든? 알겠어. 너희가 그렇게 원한다면 해줄게.
라윤이가 한다면 나도 할게.
감사해요. 저희는 이만. 가자, 얘들아.
네.
하람이는 선배들에게 고마워했고 그러고는 다연이랑 푸름이를 데리고 남은 한 명의 동료를 구하러 다녔다.